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소울타이드 쿠폰 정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쿠폰이고요. 쿠폰은 자막으로 나가고 있고요. 또한 쿠폰 사용 방법도 같이 알려드립니다. 자, 게임 화면 왼쪽 위에 자신의 프로필에 접근하시고요. 쿠폰 입력 메뉴에 접근해 쿠폰을 넣으시면 되고요. 또한 커뮤니티를 통해서 게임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어보세요. 자, 중국의 게임 개발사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수집형 미궁 탐색 알피지 모바일 게임입니다. 자, 간략하게 쿠폰 코드와 게임 정보 사용 그리고 쿠폰 사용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